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날씨가 영상 9도로서 아주 운동하기 짱 좋습니다. 오늘 그래서 자전거를 한번 또 딱 타면서 또 새로운 기분을 맛보는 날이었습니다. 자전거 타면서 무슨 생각이었냐면, 어떤 사람은 그냥 멀쩡해. 멀쩡한데 건강검진 결과 보면 별로 결과가 좋지 않아요. 혈액검사부터 뭐 고혈압, 당뇨, 고지혈 뭔가 복잡한 게 있어. 근데 어떤 사람은 뭐 피쪽 마르고 뭐 볼품 없는데 아주 깔끔합니다. 이 두 사람의 근본 뭐 차이가 뭐냐 이게. 오늘 그걸 자전거 타면서 고민을 했어요. 뭐 별 고민도 아니겠지만 딱 그 고민의 핵심 뭐냐 이게. 그것은 바로 영양 문제입니다. 그래서 영양 실조가 진행되면 다양한 질병이 발생하고, 영양 문제에 영양실조가 발생하지 않으면 비교적 건강하게 살아가고 있더라는 겁니다. 이해갔습니까? 그래서 이 미국에서 영양실조를 만병의 근원이다. 모든 병의 시작은 영양실조에서 온다 라고 하는데, 왜 그러면 영양실조를 만병의 근원이라고 미국 사람들이 그 과학이 발달된 사람들이 얘기를 하느냐. 제가 보니까 이 영양실조가 되면 장내 미생물, 요 실조, 요거 무언가가 영양소가 부족하면 그 영양소를 먹고 살아가는 미생물이 하나는 죽던지 하나는 생육이 부진하던지입니다. 근데 우리 몸 속에 모든 조직은 단일 조직이 없습니다. 서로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한 미생물이 B, C, D 이렇게도 연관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영양실조가 아닌 모든 뭐 풍부한 영양, 고른 영양 이런 걸 먹어서 요 놈이 건강하면 B, C, D가 다 건강합니다. 모두 건강할 수 있다. 반면에 저영양 고칼로리, 이게 가공식품이에요. 가공식품을 먹으면 이 A가 병들어. 왜? 먹이가 없으니까. 먹이가 없잖아요. 영양이 고르지 않으니까. 그러면 이게 병들기 시작하면 여기 B, C, D가 역시 병들어.
그래서 도미노. 그래서 좋은 먹이를 먹으면 모두가 건강하고, 영양이 불량한 가공식품을 먹으면 모든 미생물들이 전부 다 병이 들어 확산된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10년 전만 해도 13만 종의 질병이 있었어요. 근데 이게 현대에 들어서 이게 20만 종의 질병이 생긴 거야. 물론 희귀질환도 약 1200종 정도 있습니다. 이건 데이터가 별로 없는 거죠. 그럼 과거에도 그냥 지금처럼 밥 먹고 살았는데 왜 지금은 병의 종류가 늘어났냐 이게야. 똑같은데 의과학도 발달됐고 그 산업이 발달되면서 역시 발달된 것 중에 하나가 이 식품업계도 발달됐습니다. 가만히 보니까 의과학이 발달되면서 각종 약이 하나 발달됐어요. 또 산업이 발달되면서 가공식품이 발달됐어요. 이 약을 먹어서도 우리 몸속에 미생물이 죽어. 가공식품을 먹어도 미생물이 생명을 부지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미생물의 숫자가 줄어들고 있다. 미생물이 줄어들면 병 숫자는 늘어나요. 병 숫자가 늘어나는 만큼 환자도 늘어납니다. 그래서 과거에 13만 종의 질병에서 20만 종의 질병이 늘어난 이유입니다. 이해가십니까? 전 세계적으로 그 지난번에도 강의했지만 식물의 종류가 약 40만 종이 있어요. 40만. 그 중에 식용, 먹을 수 있는 것은 30만이야. 근데 30만 종을 다 먹느냐? 다 못 먹어요. 보니까 미국 사람도 1년에 약 60종 정도 먹고 산다고 그래요. 근데 또 특이한 게 있어요. 장수촌 사람들은 이들보다 약 3배 정도 더 먹어요. 100, 150종에서 약 200종 정도 음식을 먹어.
그러니까 가능한 조리 채소하고 그냥 자연식을 먹는 거야. 물론 이 자연식을 먹는 건 뭐야? 이 고른 영양소를 보충할 수 있는 거와 또 하나는 뭐예요? 이게 영양소의 비율, 이걸 파괴하지 않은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음식을 먹으니까 이런 것들이 어디로? 미생물의 먹이가 돼서 이놈들이 일을 열심히 하는 거야. 그래서 지난번에도 강의했지만 여기에 보면 SCFA 이런 것들이 미생물들이 먹고 식이섬유를 먹고 다양한 식이섬유가 많이 들어갈수록 우리 몸속에 있는 이 미생물의 종류가 많아지는 거야. 이걸 갖다 다양성이라고 그래. 다양성이 되면 이 SCFA, 이게 살균작용, 방부제, 그 다음에 이 보수 작업하는 이러한 기능을 하는 이 postbiotics 이 팀들이 활성화되면 몸이 건강해질 수밖에 없네요. 그래서 생식하시는 분들 보면 뭐 몸매가 별로 아주 이게 날렵하지, 군살이 없어. 그러나 건강검진에 보면 딱 A급입니다. 그러나 가공식품을 좋아하는 사람들 보면 몸이 외형적으로 보면 아주 뿌듯해요. 뿌듯해. 근데 검사 결과 보면 별의별 게 다 달고 나와요. 그게 장내 미생물, 이 생식 속에 있는 이러한 다양한 식이섬유를 먹고 미생물들이 그 식이섬유를 먹고 이 SCFA를 만들어서 그놈들이 일을 열심히 한 결과가 건강을 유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생식이 좋은 겁니다. 일반 생식은 약 30여 종 들어있어요. 근데 이 오행생식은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약 90여 종이 함유되어 있어. 이것보다 3배가 더 많아. 그래서 더 좋은 거야. 어쨌든 식물의 종류는 많이 먹을수록 좋아. 왜? 이 식물의 다양성을 먹고 뭐가 미생물의 종류가 많아지면 일을 열심히 잘할 수 있기 때문에. 쉽게 얘기해서 그래서 뭐 1만 평의 농장에 일꾼이 1만 명이, 1만 명이 일을 하는 거와 뭐 100명이 하는 거와 이 수확량이 다르다 이 말이야. 그건 뭐냐면 다 똑같은 사람이야. 사람의 미생물이 많은 사람이 일을 열심히 해서 소화하고 뭐 분해하고 이런 것들이 노폐물 찌꺼기 빨리빨리 내보내고 하는 이런 일들이 정상적으로 가동되는 사람이 건강한 사람이고, 예를 들어서 음식 먹어서 음식물 분해가 늦고 잘 안 나가, 그 똥이 안 나온다 이 말이야. 그 변비라. 그럼 문제 생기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많은 미생물의 먹이를 집어넣을 수 있는 게 현재까지는 오행생식이 제일 좋다 하는 얘기고, 또 왜 오행생식이 좋으냐면 우리가 실제 얼굴이 길쭉한 사람은 실제 보면 이게 간이 크기가 큽니다. 이게 간이 커요. 보통 1.5kg 정도 되는데 이 사람은 좀 커요. 1.7kg 정도 돼요. 1.7kg. 그러면 큰 만큼 여기에 미생물이 많이 산다는 거 아니에요. 또 이 얼굴이 동그란 사람, 이건 위장이 우리가 있어 이걸 배꼴이라고 하잖아. 배꼴이 커요. 그래서 위대하다고 그러잖아. 여기도 미생물이 많아. 그래서 이런 거 좋아. 이걸 우리는 일반 동양의학적으로 이걸 체질이라고 그래. 이 체질과 현재 어떤 질병을 갖고 있냐, 질병 정도, 이걸 갖다가 건강 정도를 고려해서 생식 배합을 해서 먹자 이 말이야. 그러면 이왕이면 동가홍상, 일반 생식은 30여 종이고 오행생식은 90여 종이니까 이왕이면 맞춰 먹어야지. 내 몸 속에 있는 무엇을 위해서? 이 미생물을 위해서예요. 여기 장내 미생물을 위해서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맞춰 먹는 거야. 그래야 그놈들이 주인이 나한테 신경 쓰는 만큼 주인 이 미생물도 일을 열심히 해서 수확을 많이 내는, 그게 건강을 지켜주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가공식품 그냥 냅다 그냥 시간 되는 대로 가공식품 먹어, 또 후딱한 병원에서 항생제 먹어, 일할 일꾼이 없는데 무슨 농장의 수확물을 기대하고 있는 것이야. 미생물을 죽이는 것 중에 가장 나쁜 게 항생제라고 했잖아. 그리고 기타 약물 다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세계적인 면역학자 아보 도르 박사 약을 끊어야 병을 고친다 라고 강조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아니, 사람 입으로 사람도 먹고 살아야 되잖아. 근데 내 몸속에 있는 이 미생물도 뭘 먹어야 살 거 아니에요. 근데 이 미생물의 먹이가 식이섬유라니까. 그러니까 식이섬유가 많을수록, 예를 들어서 매일 햄버거만 먹어봐. 그 햄버거 CEO가 그랬잖아. 햄버거를 아침, 점심, 저녁으로 계속 먹으니까 한 달 뒤에 보니까 고혈압, 당뇨 생기는 거야. 야, 이거 개선하자 한 거고. 예를 들어서 짜장면만 한 석 달 정도 먹어봐요. 그러면 그거 먹겠나? 우리가 그걸 갖다 질린다고 그래. 우리는 그냥 웃음의 소리로 질린다고 하지만 그것은 내 몸속에 영양실조가 진행되고 있다. 질린다는 뜻은 내 몸속에 있는 미생물이 지금 어떤 거는 죽어가고 있고 어떤 것은 생육이 부진돼서 이 인접 미생물과 협조를 못하고 지금 다 관계가 끊어지고 죽어 자빠지고 있다 이 말이야. 한 놈이 죽으면 이게 기능이 떨어지면 B, C, D 연쇄적으로 도산된다 이 말이야. 도미노 현상이 일어난다니까.
이제 이해가 갔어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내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이 오행생식 90종 정도, 90여 종의 이런 식이섬유가 함유되어 있는 생식을 배합해서 먹는 게 건강을 지키는 최상의 비결입니다. 그렇게 많은 종류의 이 식물을 먹는 이유, 곡식, 과일, 야채, 근과류 이런 다양한 식물의 종류를 먹는 이유는 바로 미생물에 먹이를 줘서 그놈들이 일꾼들이 많아야 다양한 일을 수행할 수 있어요. 쓰레기 치우는 놈, 똥 치우는 놈, 뭐 머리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놈, 별의별 일. 그래서 우리 몸속에 이 미생물 뭐 39조에서 약 100조 마리 이놈들이 정상적으로 일을 할 때 우리는 건강을 지킬 수 있어요. 질병이 많은 사람은 이 미생물의 수가 적어. 우리나라에서 먼저 번에 <coughs> 조사한 결과를 보니까 대도시에 사는 노인과 소도시에 사시는 노인분들의 이 장내 미생물의 수를 보니까 대도시에 사시는 분들은 생활 환경이 뭐 가공식품 많이 섭취하게 돼 있잖아. 그래서 대도시에 사시는 분들보다 소도시에 사시는 분들의 장내 미생물 수가 3배가, 유익균의 수가 미생물이 훨씬 3배가 많더라 이게야. 그것은 시골에서 뭐 이것저것 뜯어먹고 뭐 여러 가지 조건이 좋은 조건이 되겠다는 거지. 뭐 김장김치에다 뭐 봄 되면 철철이 그 주변 산에서 뜯어먹는 이런 것들이 즉 종류를 많이 먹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뭐 건강을 위해서라면 이 영양실조라고 그냥 우습게만 생각할 게 아니라 영양실조라고 하는 것은 장내 미생물이 지금 죽어가고 있다. 생육이 부진해서 인접 도미노 현상으로 지금 발생되고 있습니다. 그걸 우리는 뭐라고 그래? 아, 질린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영양실조, 웬만한 질병은 영양실조를 개선해주면 고칠 수 있다. 그래서 음식으로 못 고치는 병, 약으로도 못 고친다라고 히포크라테스가 얘기한 핵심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러면 음식으로 못 고치는 병, 약으로 못 고친다. 그럼 음식으로 고치는 병, 모든 병, 웬만한 병은 다 고칠 수 있다라고 하는 숨은 뜻이 또 있어요. 그 음식이 어떤 음식이냐? 그게 바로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먹는 바로 이 오행생식이 장내 미생물의 조화와 균형을 맞추는 최고의 먹을거리다. 이렇게 정리 말씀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오행생식은 그냥 우습게 볼 음식이 아닙니다. 현존 지구상에서 최고의 건강 먹을거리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잘 들어보시고 건강의 삶을 위하신다면 오행생식을 선택해서 지금부터라도 열심히 식이요법 하시면 무병장수한 건강한 삶을 살아갈 수 있으리라고 오늘 정리해 봅니다. 미생물과 건강과의 관계 정리했습니다. 여러분 건강하게 살합시다. 화이팅!